지금 이쪽에 보면은 다 깊게 빈 공간이 있잖아. 그럼 타일하고 타일 사이에 옆에 보면 아무것도 안 묻어 있어.
지금 그렇네요. 엄청 깨끗하게 해놨네.
이 상태가 돼야 되는 거야, 기본적으로. 이게 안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보통 화장실 바닥 한 칸에, 그리고 이제 퍼플렉스도
비슷비슷하네요, 보면.
거의 큰 차이가 없어.
삼촌 안녕하세요.
어서 와.
오늘은 줄눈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줄눈 사람들이 되게 관심이 많은데 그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 어떤 종류들이 있나요, 줄눈은?
기본적으로 많이 하는 시멘트 줄눈, 이게 가장 기본적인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많이 하는 뭐 아덱스라든지 뭐 쌍곰 여러 가지가 있지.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시멘트 줄눈이고, 이제 시멘트 줄눈에서 한 단계 발전된 게 시멘트 방수 줄눈, 시멘트 레진 줄눈, 이런 것들이 있거든. 이제 걔네가 이제 일반 시멘트 계열의 이제 줄눈제들이고, 보통 많이 하는 뭐 반짝이 계열의 어떤 에폭시 줄눈, 그리고 뭐 케라폭시, 에폭시 계열의 줄눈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즘에 이제 약간 탄성기가 있는 계열인데 이제 퍼플렉스라고 뭐 이런 줄눈들도 따로 있어.
네. 그럼 그런 줄눈들의 약간 장단점? 이런 것도 한번 얘기해 볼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시멘트 줄눈은 저렴하지.
네.
한 봉에 뭐 4,000원, 5,000원 밖에 안 하거든. 대신에 이제 걔네는 뭐냐면 이제 시멘트기 때문에 이 시멘트 알갱이가 뭉쳐가지고 굳어서 만들어지는 그런 줄눈이거든. 아무래도 알갱이가 크다 보니까 여기 보면은 지금 이제 틈이 있잖아. 여기도 틈 생기지.
네. 네.
이 틈이 생기니까 이 틈으로 이물질이 들어가거나 물이 들어가면 여기에 이제 곰팡이가 슬고 이제 오염이 되는 거야.
그렇게 해서 그 줄눈이 곰팡이 생긴 거구나.
그렇지. 이제 시멘트 줄눈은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자세하게 보면 이제 미세한 그 입자가 큰 거지.
네.
만약에 이제 방수 줄눈으로 들어간다. 그럼 걔네는 왜 방수자가 붙었냐? 이 알갱이 입자가 엄청 고와.
네.
고운 입자인 거지. 그러니까 이 입자가 더 곱다 보니까 이게 간격이 더 줄어들 거 아니야.
네네. 그렇죠.
그래서 조금 더 이제 방수 계열이 이제 있다라고 이렇게 보는 거야. 그래서 이제 고급 줄눈들은 다 이렇게 엄청 얇은 입자로 되어 있는 미세 분말 형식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야. 추가적으로 조금 더 기능성이 들어간 요즘에 조금 핫한 레진 줄눈 푸가벨라. 근데 어쨌거나 금액대가 딱 정해져 있는데 좀 저렴해. 시멘트 줄눈들이 전체적으로 저렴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에폭시 계열 줄눈들이 좀 더 비싼데 걔네는 다 이제 일일이 파내가지고 그 줄눈 사이에다가 에폭시 계열의 줄눈제를 이제 입히는 거야. 아무래도 강하지. 더 단단하고, 그리고 이제 에폭시다 보니까 흡수율 자체가 0이야, 0. 시멘트 줄눈들보다는 오염도에 되게 강하다라는 거야.
크랙 같은 거에도 좀 더 강한 편인가요?
충격적인 부분에서는 에폭시 계열이 시멘트보다는 더 강하지. 예, 우리가 이제 시멘트 이렇게 빵 치면은 걔는 깨지잖아. 근데 에폭시는 거의 안 깨지거든.
그렇죠.
근데 다만 이제 어떤 너무 강하다 보니까 틀어짐에 의한 어떤 그런 크랙 탈락들은 있어. 충격이 강하면 어쨌거나 틀어지잖아. 그래서 이제 요즘에 많이 하는 게 이제 퍼플렉스 계열인데, 이제 저게 어떻게 보면 약간 좀 탄성기가 있는 그런 계열이야. 주재료가 이제 폴리우레탄계 수지로 이루어지고, 거기다가 이제 경화젤 입혀가지고 이제 경화를 시키는 거거든.
탄성기가 있다 보니까 큰 충격 흡수에는 약한데 이게 틀어지거나 이런 탈락에 대한 이 탄성 계열이 있다 보니까 늘어지고 뒤틀어지고 하는 거에 대한 탈락률이 시멘트 줄눈이라든지 아니면 에폭시 줄눈이라든지 이런 거보다 훨씬 더 우수하다라는 거지. 어쨌거나 얘도 이제 흡수율이 0%라고 볼 수가 있는 거지, 시멘트 줄눈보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변색이 안 되고, 이제 줄눈들 중에서 좀 약한 것들은 UV, 그러니까 햇빛에 의해서 이제 황변이 일어나거나 하는 경우도 있거든. 얘는 이제 그런 게 없어. 이런 부분 때문에 요즘 좀 많이 찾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지.
삼촌은 거의 요즘에 퍼플렉스 작업을 하시는 거죠?
네, 왜 얘를 하냐면은 뒤 공정이 깔끔해. 다른 것들은 이렇게 나중에 이제 청소하고 보잖아. 그럼 어디에 막 튀고 막 뭐가 묻고 그래가지고 막 무광인 타일에 뭐가 반짝반짝하고 막 이런 게 있어. 그런 걸 다 일일이 다 지워줘야 되고 우리가 할 일이 되게 많아. 근데 얘는 우리가 어떻게 시공을 하게 되냐면 청소를 하고 나서 이제 왁스를 바르거든. 그럼 그 왁스 위에는 얘가 안 묻어. 묻지를 못해. 코팅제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걔를 그냥 쓱 긁어내버리면 되거든. 조화를 해가지고 이렇게 막 누는 게 아니라 실리콘 총으로 쭉 쏴가지고 그냥 실리콘 바르듯이만 하면 되다 보니까 시공성이 되게 용이해. 얘가 되게 간단해. 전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할 일이 별로 없지. 크게 튈 일이 없으니까. 그래서 얘를 좀 많이 하지.
누구나 할 수 있는 시공인 건가요, 그게?
아니, 이거는 저기 본사에서 <laughs> 자재를 안 줘. 여기 하시는 분들만 주고. 그래서 이 팀만 할 수 있는, 약간 일반인들이 하긴 어렵지.
작업 전에 필요한 것들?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있는 편인가요, 얘는?
우선 청소가 제일 90%. 그래서 일반인들이 할 수 없는 게 청소를 일반인들은 개념을 알고 청소를 해야 되는데 못해, 그게.
약간 그냥 쓰레받기로 이게 딱 쓸고 이런 식으로 생각하죠.
그러면 큰일 나는 거야. 왜 큰일 나냐면, 일로 와봐, 알려줄게. 여기도 지금 이제 우리가 줄눈을 안 넣었거든? 줄눈 안 넣어가지고 지금 이쪽에 보면은 다 깊게 빈 공간이 있잖아. 그럼 타일하고 타일 사이에 옆에 보면 아무것도 안 묻어 있어.
지금 그렇네요. 엄청 깨끗하게 해놨네.
이 상태가 돼야 되는 거야, 기본적으로. 이게 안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예를 들어서 이게 타일이라고 할게. 이게 타일이야. 근데 타일에 지금 여기 laitance, 뭐가 묻어 있어. 아무튼 먼지라든지 이물질이라든지 아니면 뭐 압착 가루라든지. 근데 이 상태에서 나머지는 다 깔끔한데 얘가 있는 상태에서 모르고 그냥 뭐 퍼플렉스를 이렇게 시공을 했어. 퍼플렉스든 뭐 줄눈제든 뭐든 어떤 거든 다 시공을 했어. 근데 나중에 문제가 어디서 생기냐? 여기서 생기는 거야. 그럼 얘가 여기는 지금 타일에 잘 묻어 있는데 이 먼지에 묻어 있는 거잖아. 그럼 먼지가 만약에 딱 날아갔어. 이렇게 날아갔어. 그럼 먼지 있는데 줄눈제가 탈락이 되는 거잖아. 이해돼?
타일 바닥에 붙어야 되는데 그 먼지에 붙다 보니까 먼지가 떨어지면은 같이 나간다는 거죠.
그렇지. 그래서 이 청소가 그래서 되게 중요하다는 거야. 근데 이거는 작업자들도 못해. 그러니까 이런 작업자들이 잘하는 팀하고밖에 할 수밖에 없거든, 이게. 그래서 이제 꼼꼼하게 해주는 사람들하고만 하다 보니까, 그래서 우리도 현장에 보면은 다 반장님들이 계속 같이 하던 팀들밖에 쓸 수가 없는 거야.
그분들이 정말 잘하시니까.
또 내가 어떤 형식으로 푸는지, 내가 어떤 걸 원하는지, 그리고 그분들이 어떻게 하는지 내가 아니까 이제 그렇게 마음이 맞아야지 공사가 되지.
안 그러면 공사가 안 되지.
작업자의 그거에 따라 많이 갈리겠네요.
엄청 많이 갈리지. 사실은 우리가 하는 것보다 작업 반장님들이 거의 인테리어는 한다고 봐야 돼. 시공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여기를 청소를 해야 돼. 청소기로 해가지고 다 긁으면서 깊이감이 있게끔 청소를 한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제 깊이감이 이제 한 지금 8mm 정도 들어가 있거든.
네네.
그럼 이 사이에 완전 빡빡하게 이제 누는 거야. 그래서 이액형인 제품을 가지고 섞어지면서 이 안에다가 이제 충진을 시키는 거지. 그리고 나서 이제 헤라로 안에 꾹꾹 집어 누르는 거야. 누르게 되면 옆에 막 묻을 거 아니야, 이쪽에.
네, 그렇죠.
아까 우리가 여기다가 왁스로 칠해놨기 때문에 여기 묻어도 나중에 금방 띄어진다라는 거야. 그런 개념인 거야. 그래서 얘가 이제 코팅제 역할을 해가지고 층을 분리시키는 거지. 그러면 얘네는 옆에는 다 떨어지고 안에만 딱 뭐야 퍼플렉스가 들어가 있으니까 되게 견고하게 많은 양의 퍼플렉스가 들어가 있으니까 하자가 날 이유가 없는 거지. 이제 그렇게 하자가 나는 게 아까 얘기했듯이 측면에 이물질이 들어가 있으면은 날 수밖에 없는 거거든. 그리고 나서 이제 청소를 해버리면 여기 이제 왁스 자국은 지금 보이잖아, 지금 얼룩덜룩. 이게 다 나중에 다 날아가거든, 청소하면. 근데 이런 식으로 하면은 반영구적으로 이제 쓸 수가 있지. 오염도 덜 되고, 그리고 이제 타일 탈락에 의한 이런 하자도 잡아주는 거야. 사실 얘가 줄눈제가 이제 강하다 보니까 타일이 들뜰 수가 있거든. 그런 것도 잡아주는 거야. 특히나 이제 여기는 지금 바닥, 거실 바닥도 지금 타일로 해놨잖아. 여기도 뭐 1차적으로 들뜸 방지용 디커플링 매트를 깔았지만은 그래도 한 번 더 강한 줄눈을 한 번 더 잡아주니까 이제 하자가 발생할 확률이 좀 적어진 거지.
그럼 이거는 컬러는 좀 다양하게 있는 편인가요?
컬러 한 열 몇 개 있을걸? 그래가지고 타일마다 이렇게 대봐서 이제 주문하면 돼. 그 색상을 해달라고. 그래서 이제 이것도 발주 놓기 전에 그 하나하나 일일이 대가지고 발주 넣어서 이제 갖고 온 거지. 여기 베란다타일, 거실 타일, 욕실타일 색깔이 다 틀려. 그런 식으로 이제 넣으면 돼.
시멘트 줄눈은 좀 저렴하다고 했었잖아요. 그 얘기 안 했었던 에폭시 줄눈이나 이 퍼플릭스 이런 거는 좀 가격이 많이 나가는 편인가요? 시멘트 줄눈에 비해서.
시멘트 줄눈은 뭐 일반 쌍곰이나 쌍곰 제일 싼 게 한 1,500원? 한 봉에? 2kg짜리? 그리고 이제 아덱스 FG4 이제 걔를 좀 많이 쓰는데 걔가 이제 한 뭐 7,000원, 8,000원 정도. 그리고 이제 푸가벨라 레진 줄눈이 이제 한 포에 뭐 한 3만 원.
3만 원. 오, 확 뛰네요 갑자기.
좀 비싸지지. 레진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에폭시 줄눈들 보통 화장실 바닥 한 칸에 한 20만 원. 그리고 이제 케라폭시도 한 30만 원에서 한 35만 원. 바닥 하나에. 그리고 이제 퍼플렉스도 한 35에서 40.
비슷비슷하네요 그러면.
거의 큰 차이가 없어. 어쨌거나 뭐 일반적인 금액대가 그 정도의 형성이 돼 있어가지고, 그래서 뭐 큰 차이가 없으면 이제 퍼플렉스 하자고 하지.